자폐스펙트럼, 자폐스펙트럼장애, 자폐성장애, 자폐성질환, 자폐병, 자폐스펙트럼, 자폐스펙트럼 시소탕으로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폐스펙트럼에 대해 서울 아산병원 홈페이지에 기재된 내용의 일부입니다. 정의. 자폐스펙트럼 장애는 아동기의 사회적 상호작용의 장애, 언어성 및 비언어성 의사소통의 장애, 상동적인 행동, 관심을 특징으로 하는 질환입니다. 대개는 3세 이전에 다른 또래들과의 발달상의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8개월경에 언어 발달이 늦어서 부모가 걱정되기도 합니다. 지능이나 자조기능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일부 아이들은 학령기가 되어서야 자폐스펙트럼 장애를 진단받기도 합니다. 각각의 문제 행동이 광범위한 수준에 걸친 복잡한 스펙트럼을 갖고 있다는 의미에서 스펙트럼 장애라고 부릅니다. 이 때문에 같은 자폐 스펙트럼 아이라도 보이는 모습은 각기 다를 수 있습니다. 치료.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므로 원인 질환에 따라 근원적인 치료는 다를 수 있습니다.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회적, 언어적 발달을 촉진시키며 부적응 행동, 과잉 행동, 상동 행동, 자해 행동, 공격성 등을 최소화하여 독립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가능한 조기에 발견하여 충분한 시간 동안 특수교육, 언어치료, 행동치료 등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적응 행동은 증상에 따라 약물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성적인 경과를 밟습니다. 지능지수, 언어의 사용 여부 등이 예후를 잘 예측할 수 있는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의 정의와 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존으로의 자폐 스펙트럼 치료의 목표는 사회적, 언어적 발달을 촉진시키며 과잉행동, 상동행동, 자해행동, 공격행동 등의 부적응 행동들을 최소화하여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다국적 제약회사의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기존 처치의 대증적 치료 한계가 명확하게 규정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콘크리트 바닥에 씨를 뿌리는 것처럼 큰 기대감 없이 혹연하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기존 처치를 받아보셨지만 역시나 하는 실망과 좌절의 인고를 보내고 계시다면 자폐 스펙트럼 시소탕에 근원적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양한 양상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자폐 스펙트럼 시소탕의 복용으로 점차적으로 좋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